조합원 동지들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진행의 아나운서 강민경입니다. 여름 휴가는 건강히 잘 다녀오셨는지 궁금한데요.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뵙게 돼서 정말 다행스럽습니다. 코로나19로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가지 못하고 나만이 알고 있는 피서지를 찾아 가족들과 잘 다녀오셨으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노동으로 지친 몸과 마음을 휴가를 통해 충전할 수 있는 기회 또한 됐을 겁니다. 이제 늦게 시작하지만 소모적이지 않고 알찬 교섭으로 올해 2020년 단체 협상을 마무리 짓기 위해 지부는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하지만 회사 측이 예년과 변함없는 방식으로 조합원 동지들에게 납득될 만한 제시안을 내놓지 못한다면 지부는 동지들을 믿고 힘차게 투쟁으로 돌파해 나갈 것입니다. 휴가 후 첫 진행, 동지들과 힘찬 기운을 모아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laughs> 예.
오랜만에 오셨어요. 예.
예, 장사는 잘 되시나요?
<laughs> 예, 근데 이거 주야간 바뀌고는 장사들이 다 안 되잖아요.
아, 예. 예. 아, 어렵죠, 요즘.
주간 이게 바뀐 데는 장사 반도 안 되고 장사가 아예 안 된다 봐야지.
어, 예.
아침 저녁은 손님 아예 없어요.
아, 요즘은요.
예, 예.
옛날에는 아침,
점심시간에는 조금,
저도 옛날에 여기서 아침밥 먹은 기억이 많이 나는데.
예, 예, 예. 옛날에 주야간 할 때는 손님 엄청 많았는데 주간 이게 되고는 사람이 거의 없다 봐요.
예.
저 양정 동네 다 그렇지요.
그렇죠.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그래도 우리는 그나마 좀 되는 거지.
어, 다행이네.
다른 집이 정말 안 된다 하더라고.
예. 오랜만에 생각나서 왔어요.
예, <laughs> 감사해요.
된장찌개 하나 맛있게 끓여주십시오.
<laughs> 예.
워낙 먼 데로 이사 가서 자주 못 오다. 여전히 고봉밥에 이거 뭡니까? 계란도 여전히 주시고, 아유, 예.
예, 많이 드세요. 예.
게다가 이 반찬,
혼자라서 좀 조금씩 담았어요.
아이고 반찬 참 푸짐하게 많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주.
예, 많이 드세요.
예. 저 아드님이 비정규직 있다 정규직 가셨다고요?
예, 예. 우리 아들내미 마음고생 엄청 많이 했어요.
좋으시겠네요.
지금 너무 좋지. <laughs>
이제 큰 시름을 하나 덜으셨겠어요.
예.
저도 이제 그때 2010년도에 비정규직 싸움할 때 저도 끼어서 하다가 옛날에 그 90년도부터 하셨으면 그 여기 막 전경 들어오고 싸우고 막 돌 던지고 막 할 때 그때도 기억나시겠네.
예, 예. 너무, 예, 너무 고맙게 생각하지. 그때, 예, 그때 다 봤죠.
예.
근데 그때 노조 대의원 아저씨들이 엄청 고생 많이 했지.
예.
잠 못 자고.
예. 그때 뭐, 예.
막 밥도 끊고. 그래, 우리 집이 막 파김치처럼 해 오시면 라면도 막 많이 드리고, 밥도 수북이 담아가 많이 드리고.
예. 예. 이 동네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다 그렇게 그때 당시에는 도와주셨어요.
예, 예, 예. 그러니 그 고생하는 거 보니까 그래 도와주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그때는 그 관계도 좋았죠.
예, 예. 그때는 또 지금보다 틀렸죠.
뭐 어쨌거나 이제 아드님까지 자동차에 입사하셨으니까 <laughs> 이제 자동차하고 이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셨네 이제.
예, 그렇죠. 지금 분위기가 그때보다 많이 이제 좋아졌죠. 사람들이 이제 많이 선해지고. 그때 공군이 투입하고 올 때는 사람들이 이렇게 뭐라 볼까, 감정적으로 이렇게 막 옆에 옆에 말하는데, 요즘은 대의원 아저씨들 오시면 내가 요즘 회사 어떻게 돌아가요? 그러면, 아, 그럼 옛날같이 그리 못하고 이제는 우리가 이제 옛날같이 마음대로 못한다, 회사에. 이제 서로 좋은 대로 따라가야 된다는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 예. 그 옛날같이 그런 사람이 없어요. 막 이리 막 고집 부리고 이거 밀고 나가고 이런 게 없더라고. 그냥 있잖아요. 서로 조금씩 조금씩 이해하고 이해하더라고.
그 뭐 그뿐만이 아니라 그 뒤에도 여기는 그 툭하면은 큰 싸움을 많이 해가 왜 전경들도 많이 오고 나 그랬다 아닙니까?
엄청 많이 왔지.
예. 뭐 여기 거의 진치고 살다시피 하고 막 이랬잖아요.
예, 예.
2000년도 되기 전까지는 거의 뭐 그런 날이 많았는데 그때마다 약간 겁나지 않으시던가요?
그렇죠.
뭐 이 전경애들 막 오면.
무섭죠, 뭐. 무서워가지고 뭐. 공군력 투입하고 했잖아요.
그렇죠.
이거 냄새 나서만 눈도 못 떴어요.
그 최루가스 때문에.
예, 예. 가스 때문에 냄새, 이 주위에 장사도 못해서 그때. 무서워서.
네. 그래도 이제 어쨌든 가끔 이렇게 오면 그러실 거 아니에요. 무섭기도 하지만 <laughs> 무섭기도 하지만 또 자동차 사람들 없으면 이거 장사 어떻게 합니까?
무서워, 예. 그럼요. 그 대연 아저씨들이 고생 많이 엄청 했어요.
아무튼 응원은 많이 해주셨는데 그때 혹시 그 사람들이요 몇 가지 종류, 몇 부류가 있어요. 그 중에 한 분은 이제 뭐 아유 니들 잘한다 필요하다 했던 사람들이 있고 또 한 부류는 야 웬 밥 먹고 데모질이 할 일이 그렇게 없어? <laughs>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동네 뭐야 모르는 주민들 있잖아요.
예.
자동차 사람들 데모한다고 또 막 욕하는 사람도 있고.
예.
공군 투역 했잖아요. 그거 할 때 동네 사람들이 너무 겁을 많이 내더라고요. 이 자동차가 이래가지고 우리 그냥 우리한테 피해가 많이 안 오냐. 큰일 났다면서 자동차 놈도 미친놈들이라고 그렇게 욕을 하고 막 주민들도 많이 했고 또 노동조합 아저씨들도 잠 못 자고 밥 식사 못 하시고 그냥 막 얼굴도 세수도 못 하고 아무 못 왔잖아요. 그래가지고 집 오시면 너무 불쌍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막 이렇게 밥이라 챙겨 드리고 형제처럼 그런 마음으로 사는 거지.
그때는 일도 어려웠거든요.
근데 그래 안 했으면 지금 일 안 됐겠죠.
노동도 그렇죠, 그렇죠. 아, 잘 아시네. <laughs> 역시 <laughs> 오랜 세월 같이 있다 보니까.
예. <laughs> 예, 그때 여기 뭐야 대부분 아저씨들 고생하고 하는 거 제가 다 알아요.
예. 저도 노조 이거 하면서요. 해고 2번.
그렇죠. 정리해고 할 때 우리는 여기 있잖아요.
예.
돈 700만 원 넘게 있어요.
아,
다 밥 먹고 전에는 예상을 장부가 전부 막 이까지 천장에 이까지 닿았잖아요.
외사. 예, 맞아요, 맞아요.
차곡차곡.
예, 예.
정리해고 당하면서 그 다 돈 안 주고 도망갔어요.
아, 그렇죠.
근데 그 적어 놓는 걸 또 거짓말로 적어 놓고 도망가고 돈 많이 떼있어요. 그때는 뭐 식당 하는 사람 많이 떼이고 마트 하는 사람도 많이 떼있어요.
하기사 그때 출입증만 들고 오면 출입증 이렇게 내주면은 밥 줬잖아요.
뭐 자동차 옷만 입고 오면은 다 예상 다 줬잖아요.
예. <laughs>
<laughs> 정리하고 당한 사람들 마음이 안 됐죠. 얼마나 마음 아프겠어. 다 가족 있는 편인데.
좀 보셨나요? 그런 사람들 여기 오던가요?
예, 그 막 어느 사람 막 울고 하더라. 우리 집에도 와서 막 울고 하더라고요. 그 마음이 너무 아파갖고 밥도 그냥 돈 안 받고 그냥 드리고. 저도 이제 가족 있는 입장이니까 밥값을 못 받겠더라고.
아이고.
그 사람들 마음 얼마나 아프겠어요.
그렇죠.
돈 떼먹고 간 사람 우리는 서운하지만 그쪽 사람들은 또 그런 대로 또 나름대로 또 생각이 있겠죠.
뭐 어쨌든 마음 잘 쓰셔서 이제 아드님 입사도 예, 예, 했으니까 보상을 받으신 거네.
예, 다 자식들 다 잘 됐어요. <laughs> 자식들 속 안 썩여 다 착해요.
예.
<laughs> 예.
그 뭐 현대차가 잘하니 못하니 욕은 많이 먹어도
예.
비정규직 10,000명 넘게 정규직으로 이렇게 갈아태웠거든요.
우리 작은 아들도 비정규직 한 12년, 13년 다니고 정규직 됐잖아요.
네. 그렇죠.
정말 정규직 됐을 때 진짜 눈물 많이 나더라고요.
올해 아드님 몇 살이세요?
올해 46가.
46. 아, 며느님이신가요?
46. 우리 딸.
딸.
<laughs> 막내.
막내 딸.
예. 엄마 도와준다고.
그러니까 정리해고를 기점으로는 아무튼 많이 줄었다.
많이 줄었죠.
그러면 그 정리해고에 영향 받은 사람들이 뭐 딴 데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지역 상권도 영향을 많이 받았네요, 당시에는.
그렇죠. 예, 그렇죠. 양정역 식당 하는 사람들은 정리하고 나서 손해 많이 봤죠. 이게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 저는 드리고 싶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항상 그 마음이에요.
소통 강연의 소위 BTS로 불리죠. 유명 스타 강사 김창옥 씨가 있습니다. 그가 인기 있는 이유는 듣는 사람들에게 삶의 치유와 지친 마음의 위로, 그리고 따뜻한 희망과 용기를 주기 때문일 겁니다. 더욱이 자신이 경험했던 일들을 소통과 공감으로 풀어가기에 더욱더 대중들이 열광을 하는 것이겠죠. 이제 임시 대의원대회가 마무리되고 본격적인 교섭이 진행됩니다. 그동안의 교섭 과정에서 같은 노동자임에도 불구하고 회사 측과의 날선 공방보다는 동지들 간의 불협화음이 존재하고 서로를 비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물론 집행부가 잘하지 못하고 있을 때는 질책을 해야겠지만 잘하고 있을 때는 응원의 박수도 이제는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현장과 소통하고 희망을 주기 위해 지금도 노력하고 있는 이상수 지부장 이하 상무집행위원 동지들, 그리고 5만 조합원 동지들과의 하나된 힘만 있다면 승리의 밑거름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이번 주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방송 다시 보기는 지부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현대차지부TV 유니콘을 검색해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